네, 안녕하세요. 고알레 김여희 감독입니다. 현재 주목할 선수론 고려대 10번 김자빈 선수, 연세대 16번 엄다영 선수. 이번 대회는 사커비와 함께 진행되었는데요. 사커비는 아마추어를 타겟으로 한 축구 웨어러블 GPS tracker로 데이터를 저장해 핸드폰 내에 어플로 받아볼 수 있는 기계입니다. 아마추어 선수들에게도 개개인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날이 왔네요. 와우! 경기 시작합니다. 과연 첫 득점은 고려대! 아, 아쉽지만 역시 최다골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고려대 상당히 공격적이네요. 접고 사이드 스루! 기가 막혔어요. 아, 진짜 치열한 몸싸움. 와, 역시 결승전 답네요. 자, 고려대 반복되는 공격 찬스. 사이드 벌려주고 슛! 아, 역시 고려대 에이스답습니다. 자, 고려대 탈압박 성공 후 앞으로 뻗는 크로스! 자, 고려대 플레이를 보면 전반전에 중원을 중심으로 한 공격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네요. 슛! 끝! 골대! 아, 아까워요. FC 엘리제가 공격을 몰아치고 있지만 이번 대회 전경기 무실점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WKICKS 정말 수비가 탄탄합니다. 자, 연세대 사이드 스로잉. 오, 고려대 핸드볼 파울. 연세대 에이스 16번의 엄다영 선수 슛! 오, 뭔가요? 와, 막을 수 없죠. 막을 수 없어요. 와, 진짜 너무 잘 찼어요. 멋진 감아차기로 득점에 성공하는 연세대 16번 엄다영 선수. 아, 역시 에이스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자, 연세대 프리킥 득점으로 1대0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되었습니다.
진이, 야, 진이 발에 좀 잘 좀 갖다 줘보자. 네. 진이 크로스야 우리. 내가 앞에서 잡고 걔가 나 등진단 말이야. 그러면 그때 엄다가 그 위에서 누르면 돼.
자, 우리 진짜 버티고 골 더 넣고 하면은 무실점 우승이니까 진짜 20분만 더 열심히 뛰자.
오케이, 오케이. 안 막혀, 안 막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분위기는 좋아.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야. 세트피스 상황에선 당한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조금 더 우리가 한 발짝 더 뛴다고 생각하고 한 번 할 때 확실하게. 네. 알겠지? 네. 알겠지? 네. 기죽지 말고 니네 플레이.
사커비 기록을 통한 전반전 주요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FC 엘리제는 전방 압박 또한 중앙 집중적인 공격 패턴으로 이루어졌다면 연세대는 수비에 치중을 하지만은 우측 중심으로 16번의 엄다영 선수, 10번의 유진 쪽으로 공격을 집중되었습니다. WKICKS 지역에서 공격 빈도가 높다고는 하지만 FC 엘리제가 일방적으로 점유율 축구를 했다고는 보기는 힘들고 WKICKS 지역에서 서로의 볼 다툼이 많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연세대 코너킥 찬스, 코너킥 올라갔어요. 슛! 아, 고려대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연세대 급하게 걷어냅니다. 고려대 김자빈 선수의 킬패스! 오, 바로 슛! 골! 아, 아쉽지만 선심의 오프사이드 기가 올라갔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김자빈 선수의 논스톱 킬패스. 아, 저건 선수들도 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저걸 논스톱으로 봤다는 자체가 놀랍네요. 자, 이어지는 고려대 공격 찬스! 아, 실점하고 더욱더 공격적으로 나서는 고려대. 하지만 연세대 수비 만만치 않습니다. 고려대 가운데를 찔러주는 패스! 아, 아쉽지만 연세대 수비에 또 막히고 마네요.
K리그 K-WIN CUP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는 그런 입장인데 여러분 수고하셨고.
총 9골을 기록한 성균관대학교 FC 어락의 김현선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MVP는 연세대학교 W킥스의 엄다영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공동 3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학교 FC 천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팀의 주장 선수가 시상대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SNUWFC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준우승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우승에는 고려대학교 FC 엘리제 축하드립니다. 제10회 K리그 퀸컵의 우승팀 연세대학교의 W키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모든 선수들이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어디에서나 우승은 가장 아름다운 거고 또 목표로 삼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얘기 지금 우승 못하는 팀들도 있지만 앞으로 마음껏 축하해 주시고 우승한 거는 참 값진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사진 찍고 세리머니 갈게요.
그리고 퀸컵의 폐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틀간 타이트한 일정 속에서도 자리를 빛내주신 선수 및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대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퀸컵은 어떤 대회인가요?
동아리 축구대회 중에 가장 큰 대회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처음 이거 입고 뛰어봤거든요. 이것도 정말 저희한테는 되게 값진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이 대회는 정말 꼭 우승하고 싶고 다 같이 즐기고 오고 싶은 대회.
저희 부산 지역에는 대회가 없기 때문에 그냥 참가 자체만으로도 되게 뜻깊은 대회입니다.
엄청 큰 결과적 성취를 얻는다기보다는 그 과정에서 더 많은 걸 배우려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